응.
어, 너무 키지 마요. 아까 불 팍 켜리더라.
예이, 자식이.
우와.
자, 얼른 굽시다.
아, 저는 열심히 굽고 있는데
에이, 왜 돌에 구멍다고 저래 구멍 빨리 먹는데.
들고 와가지고
내가 알아. 내가 구워 먹자 그랬다.
<laughs> 예.
내가 돌을 발견했어요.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진 것처럼 마치 내 앞에 딱 떨어져가지고.
예. 이 또 상남자들의 약간 로망이잖아요. 돌에 구워 먹는 거. 아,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우리 강의장님 받으셨는데, 어, 예.
아, 백혈구가 정상 수치보다 육백이 모자라.
아, 육백이 모자라다. 어, 좀, 예.
<laughs> 정상 수치가 굉장히 폭이 넓더라고.
아, 아, 야, 삼,
사천에서 만이야. 네, 삼천사백이더라.
내가 이렇게, 이렇게.
이거 뭐
어, 좀 뜨거.
뭐, 남자가, 남자가 뭐 뜨거운 걸 그래 못 참고 그래.
어, 예. 어. <laughs> 보기와 달리 이게 불이 이렇게 퍼지기 때문에, 예.
어, 불이 세네. 자, 좀 달구고 시작할 때 동안.
어, 배고프시, 배고파갖고 지금 <laughs> 옆에 고기, 아, 이거, 그거 뺏어 먹지 말고.
와, 막, 막 올라온다 이렇게 막.
뭐 상추 소개나 하죠, 우리. 저, 우리가 수확한, 그, 엄청 크죠, 상추가.
아. 응.
얼굴을 가릴 수 있을 정도의.
아, 어우, 내 웬만해가지고 얼굴 다 보여.
예. 음.
근데 이제 보통 이제 상추는 손바닥만한 게 딱 싸먹기 좋아서.
예. 아, 큰 거, 그래요. 저희는, 우리 또 이 농업인들은 상품 못 먹잖아요.
네. 그렇죠.
<laughs> 상품성이 안 되는 거죠, 저희가 또, 그래.
응.
여기 하나 보이네, 이씨.
그냥 박수 한번 드리죠. 그 오랜만에 조회수 천이 넘는 콘텐츠가 나왔습니다.
어?
어, 진짜요?
호카이 댄스가 천이 넘었습니다. <laughs> 예, 오랜만에 천이 넘는 거 비해 어, 다들 댓글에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.
아. <laughs> 고기 던지자.
<laughs>
맞다.
한 동가리 딱 뜨고 죽인다.
응? 소리, 소리 드린다.
요, 요 정도에서.
한쪽으로만 하지 말고.
야.
우리 와이프는 이 두꺼운 삼겹살 굉장히 좋아하는데, 어, 두꺼운, 아, 뜨거워!
아, 그렇죠. 아, 안, 남자가 뜨거우면.
아, 아, <laughs> 남자가 뭐 뜨거운 걸 그래 못 참고 그래.
예. 어.
야, 이거 봐라. 거의 오겹살 수준 아이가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이네.
와. 아, 칠겹살이다.
칠겹살 수준이네.
어.
네. 우리 가위바위보가 이거 사람 잡아보게 할까?
<laughs> 괜찮겠어요? <laughs> 백혈구 얼마 없으신데 괜찮으시겠어요?
살, 살짝.
갑자기 막 잡아, 한번 잡아보고 싶다.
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 그냥 상추쌈보다 밥이랑 싸먹는 게 더 맛있다.
아, 또 싸면 밥이죠.
싸면 밥이랑. 어.
하나 더 얹어야 돼.
아이고. 그럴 거면 두꺼운 삼겹살 먹지.
<laughs> 어, 먹어보겠습니다. 야, 짱. 와.
짠.
어디? 야, 나.
음. 음. 음.
음.
너무 맛있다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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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주고. 음. 아, 한국 진짜 맛있긴 하다. 바로 우리 수학처럼 먹으니까 신선하기도 하고.
음, 음.
음. 음.
우와. 아, 아니, 밥하고 이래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.
아, 이제 열받기 시작한다. 우리.
아, 돈이 돼지고기 안 맞는 것 같다. 난 소고기가 맞다. 길이 많이 나와.
음. 음.
스트레스가 많이 쌓인 음, 현대인 직장인들 쌈을 많이 싸먹어야 돼.
네. 아니, 근데 보면 외국에, 외국 사람들이 뭐 우리나라에서 쌈, 어, 조심해, 조심해.
아, 나!
왜, 왜, 왜? 기름 튀겼어요?
어, 지금 엄청나 지금. 남자가 뭐 뜨거운 걸 그래 못 참고 그래.
어.
인생에 뭐 있나? 이제 삼겹살 먹고, 어?
어.
잘 살면 됐지. 아따가 씨. 남자가 뭐 뜨거운 걸 그래 못 참고 그래.
어. 아. 아, 뜨거. 맛은 있으나 굉장히 불편하다.
어.
음.
소고기가 답이다. 음, 근데, 음, 얼마나 맛있나?
매력적이긴 하다.
야, 마. 누가 돌아가겠어?
아.
들고 와가지고.
미안하다. 내가 구워 먹자 그래.
아, 유독 서이장이만 또 많이 튀기네.
남자가 뭐 뜨거운 걸 그래 못 참고 그래.
어.
Dormirse en la cama, darse prisa en tu alma, ratoncito en el club, no eloica, glu glu glu. Kung Pao.